자, 나는 어, 바라고자 한대요. 어, 내 desire가 지금 어, 목적어 to부정사를 쓰는 오형식을 썼네요. 누가 뭐 하기를? fair sex라면 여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성이 에, 고려해 보기를 바라고자 한답니다. 무엇을 고려하냐면 얼마나 불가능한지. 여기 가주어의 보어가 의문사로 나갔습니다. 이 가주어의 진주어는 to부정사인데요. 뭐 하기가 불가능하다 이거죠. 근데 얼마나 불가능한지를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는 건데요. to부정사 앞에 전치사 for는 의미상주어로 그들이 여자들이죠. 자기들인 거예요. 여자들 자기들이 뭐를 더하는 게 불가능하대요? 어느 것도 더하는 것이란 불가능하대요. 관계대명사절이 수식하는데 장식이 될 수 있는 것을 더하기란 불가능하대요. 어디에 더하는 것이냐면 어, add 목적어 어, 무엇을 더하는데 to 어디에 더하는 게 불가능하대요? 어, what is already the masterpiece of nature? 이미 자연의 걸작품인 것, 관계대명사 것이에요. 그게 뭐냐면 머리군요. 머리는 가장 아름다운 외모를 갖고 있답니다. 뭐뿐 아니라 가장 높은 위치뿐 아니라 인간의 모습에서 최고다 이거죠. 왜 그렇게 장식을 하려고 어, 드냐 이겁니다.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어, 자연은 어, 펼쳐 놓았대요. 자기의 모든 예술을. 무엇을 아름답게 하는데? 얼굴을 아름답게 하는데 에, 자연입니다. 자연은 얼굴을 에, 만졌대요. 어, 무엇을 가지고 만졌느냐? 어, with vermilion 어, planted in it. 어, 어, with vermilion. 이거는 그냥 우리가 보통 피부색을 얘기할 때 쓰는 색깔입니다. 우리말로 치면 살구색 같은 색깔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것으로 어, 터치했다는 얘기는 그렇게 예쁘게 에, 색칠해줬다는 뜻인 것 같아요. 또 planted in it, 그 얼굴 안에 심었대요. 동사가 또 나온 거네요. 물론 이제 has에 걸리는 완료 시제를 얘기할 거예요. A double row of ivory, 에, 아이보리 세 개, 에, 두 줄을 에, 심었답니다. 또 어, 뭐 어떻게 만들어 놓았대요? 그 얼굴이죠. 얼굴을 무엇으로 만들었대요? 오형식이군요. 뭐의 자리로 만들었답니까?
요건 지금 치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어, 그 미소의 자리, 예. 그리고 어, blushes, 이렇게 얼굴이 붉어지는 그런 자리로 어, 얼굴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는 사실 시험을 보고 있는 순간이라면 자세히 읽을 필요가 없는 어, 자세한 묘사 부분이네요. 자연이 이 인간, 특히 여자의 얼굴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는지를 되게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어, 또 어, has에 걸리는 과거분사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 light it up, 빛을 밝혀줬대요. And 마지막이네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역시 has에 걸리는 동사가 enlivened it, 어, 생기를 넣어줬, 생기를 갖게 해줬다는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어, 눈의 반짝임을 가지고. 어, 또 어, hung it, 매달아 놓았답니다. On each side, 에, 양쪽에다가 어, with curious organs of sense, 어, 무엇을 가지고 있는 양쪽이냐 하면 아주 호기심 많은, 다시 말해서 뭔가를 막 알아내려고 하는 감각기관들이에요. 뭐 귀나 예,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and하고 끝날 줄 알았더니 계속 나옵니다. Given it, 또 얼굴에다가 무엇을 줬냐면 어떤 분위기와 우아함을 줬답니다. 이것은 또 관계대명사절이 묘사될 수 없는 거라고 얘기했고요. and가 또 나오네요. 음. 아까 and는 사실 끝난 and가 아닌가 봐요. 지금 아까는 컴마가 없었죠? 근데 여기는 컴마가 있는 거 보니까 진짜 and인가 봅니다. 그럼 아까 and는 you light it up and enlivened it, 요거를 하나의 동사로 표현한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요 처음에 자연이 뭐 해 놓았는지 하는 have, has 동사에 걸리는 과거 분사가 어, touched 나오고 또 planted 나오고 made 나오고 lightened and enlivened 나오고 hung 나오고 어, 또 given 나오고 and 마지막으로 surrounded it이 나오네요. 그것을 또 뭘로 감싸놨대요? 어, such a flowing shade of hair. 어, 그렇게도 어, 흘러나오는 어, 머리털의 에, 그런 그늘로 둘러쌌답니다. 어, as sets 어, all its beauties. 요 as가 왜 주어가 없느냐? 요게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웠던 such as 할 때 as가 유사관계 대명사로 쓰여서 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어쨌든 어, 그런 그럴 정도의 엄청난 어, 머리털의 예, 그늘로 어, 어, 둘러싸 놓았다는 건데 예, 어떤 머리털의 그늘이냐면 어, all its beauties, 모든 얼굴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을 어디에다가 어, 두는 어, 머리털의 그늘이냐면 가장 기분 좋은 불빛 안에 예, 두는 그늘이에요.
이건 좀 문학적인 부분이라서 이렇게 그냥 어, 직역하고 넘어갈게요. 한국어로 멋지게 번역하려면 굉장히 문학적인 감수성이 필요할 거예요. In short, 어쨌든 결론을 들어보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자연입니다. 자연을 she라고 하죠. 자연이 뭐 해놓은 것으로 보인대요. to 부정사의 완료형입니다. 어, 현재 봤을 때 과거에 했던 행동이죠. 설계, 기획해 놓았다는 겁니다. 어, 머리를 뭐로서? 그 정점으로서. 어, 어디에 정점이냐면 어, 그 꼭대기를 장식하는 거죠. 사실 에, cupola라고 하는 것은 가장 멋진 에, 자연의 작품 중에서 말입니다. 이거 명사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가. 어, 그것의 꼭대기 장식으로서 머리를 기획 디자인해 놓았다고 보여진대요. 그리고 when we load it with such a pile of supernumerary ornaments, 어, 우리가 그 머리를, 이 글의 main subject인가 보죠. 계속 it라고만 하는데 무엇으로 어, 실어 놓는다는 거는 잔뜩 거기다가 갖다 놓는다는 얘기인데 엄청난 뭐의 에, 에, pile 어, 모음이냐 하면 쌓아놓은 것이죠. 그만큼 많다는 걸 표현해주는 어감인데요. 불필요하게 넘쳐나는 그런 장신구들을 그렇게나 많이 우리가 거기에다가 실어 놓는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파괴하는 거래요. The symmetry of human figure, 인간의 그 대칭성을, 균형이란 얘기죠. 그것을 파괴하는 겁니다. 그리고 contrive to call off the eye. Contrive가 보통 우리가 뭐 어, 고안하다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좀 억지로 어, 뭔가를 한다는 뜻이 있어요. 억지로 어, 눈을 에, 떼어 불러서 떼어낸다는 건 시선을 돌리게 한다는 얘기죠. 어, 부자연스럽게 말입니다. 뭐로부터? 그 위대하고 진정한 아름다움으로부터. 어디로 시선을 돌리냐 하면 유치한 어, gewaw나 riband나 bone lace가 물론 음, 이거는 뭐 이제 장신구의 이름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요 gewaw라고 하는 거는 좀 뭐랄까 좀 겉만 번지르한 것을 비하할 때 쓰는 말인데 어쨌든 어, 그런 어, 음, 유치한 어, 예쁘다고 어, 장식해놨지만 전혀 예쁘지 않은 그런 장식에 에, 시선을 돌, 억지로 돌리는 꼴이 된다는 겁니다. 수고했습니다.